왜 안 나와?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참말이에요. 믿을 수 없는데 하나님 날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잘생겼어, 생겼어.
이리저리 사람 앞에만 둘러봐도 어디가 이쁜 구석이 있었어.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 목숨을 내준단 말이야. 이 참말이에 성경에 써있듯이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진짜 참말이에 성경에 써있듯이 하나님 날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이리저리 사람 앞에만 둘러봐도 어디가 이쁜 구석이 있었어.
대체 그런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 목숨을 내준단 말이야. 그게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듯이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메시지 왜 이래, 진짜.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듯이 하나님 나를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듯이
성경에 써있어.
하나님 나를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걔 다 누르는 거야? 아, 올키.
하나님 나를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안 눌렀는데? 하나님의 뽕짝이래. 다 눌렀네? 다 눌렀네.
참말이요.
다 눌렀어.
됐습니다. 아니, 신나지 않아요? 예? 아니, 신나지 않나요? 예?
뭐 여기 핸드폰이 여기 있냐?
<laughs> 이게 무슨 기독교 방송에서 방영된 게 아니고요. 공중파 방송이에요. 일반 무슨 뭐 우리 기독교 방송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요즘에 아주 그 히트를 치는 그런 곡인데, 저분이 누구냐면 목사님이에요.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너무나 뽕짝을 좋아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가서 설교를 하는데 반응들이 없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뽕짝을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이 뽕짝에다가 가사를 개사를 해서 작곡을 한 거예요. 이게 좀 약간 사투리식으로 얘기를 한 건데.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공중파에 나가갖고 찬양을 부르니까, 여러분 찬양, 저 노래를 들으니까 여러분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약간 좀 경망스럽다는 생각 안 드세요? 아니, 어떻게 찬양을 요즘에 트로트 뽕짝에다가 맞춰서 부르느냐. 너무 방정맞지 않느냐. 아마 이 어떤 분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분이 이제 얘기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이 뽕짝에다가 복음을 섞어가지고 찬양을 했더니 아까 그 가수가 누구예요? 설운도죠? 설운도라는 사람도 막 일어나서 막 춤을 추잖아요. 이게 가사 내용은 몰라도 이게 흥겨우니까 막 이 설운도가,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누구죠? 그 트로트 가수가 누구예요? 예? 태진아. 예. 태진아 같은 사람들도 막 좋아하고. 이게 아주 그 톱스타들이거든요. 저 사람들이 해갖고 저 그 예선 이렇게 통과됐다. 지금 뭐 그 구자욱 목사라고 이렇게 감리교 목사 트로트에다가 이렇게 개사를 해갖고 부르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쉽게 받아들이더라. 그런 얘기를 해요. 야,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경망스럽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어? 아니 뭐야 이거 뭐 무슨 아무리 복음을 뭐 사람들한테 쉽게 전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뽕짝에다가 맞춰서 그렇게 복음 뭐 참 그렇게 개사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교회당에 어느 날 갑자기 피아노가 들어왔습니다. 피아노. 장로교 신자 피아노가 들어왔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찬양을 드리는데 오르간이 몰라도 어떻게 피아노로 어떻게 찬송가를 반주를 할 수가 있느냐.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충돌이 심했습니다. 이 장로교 쪽에서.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피아노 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피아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점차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건가에 대해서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것을 이제 해석하고 어떻게 이제 받아들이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이 구자홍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 노래를 이 트로트에다가 트로트 노래를 부르기 시작을 하니까요, 아주 폭발적인 반응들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찬송가, 이 트로트에다가 마치 이 찬송가 노래를 들으면서 흥에 겨워서 막 몸을 흔들고 쉽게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인다고 그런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제가 왜 이 노래를 왜 틀어드렸냐면요, 저는 다른 각도에서 봤어요. 뭐냐면 목사님들은요, 자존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존심을요, 아주 생명처럼 여깁니다. 누가 자기 자존심을 건드리잖아요. 그건 못 참아요. 권위를 굉장히 존중하고요, 자존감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노래를 보면서 이 구자욱 목사님이라는 이분을 보면서 존경스러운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저렇게 하라면 어떻게 해요? 저 못해요.
아니.
어떻게 추리닝을 입고 나가면서 막 몸을 흔들어가면서 다리를 흔들어가면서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참 이 구자욱 목사님이라는 것을, 물론 트로트로 찬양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저는 좀 왠지 모르게
뭐였더니?
여러분들도 약간 지금 그 저항감이 있잖아요. 이게 쉽게 받아들여지나요? 알게 모르게 이제 저항감이 있는데, 저는 다른 거 다 제껴두더라도 현직 목사님이 추리닝 바지를 입고서 대중들 앞에서 다리를 흔들어가면서 손을 흔들어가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분을요, 뭐 트로트 가수가 트로트로 뭐 예를 들어서 찬양을 부르는 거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나는 이 목사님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 왜? 복음 전하는 일이라고 하니까 복음을 전하려고 이 트로트라는 그 음률에다가 그 신앙적인 그런 가사를 덧입혀서 사람들한테 어쨌든 쉽게 전달하려고 그 트로트를 접목시키면서 자기가 그 자존감, 자존심을 다 내팽개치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하면서 그들한테 어쨌든 그 나름대로 최대한 방법과 자기의 그 가진 그 달란트를 활용해갖고 대중들 앞에 이렇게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참 대단하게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아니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겠어요? 뭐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감히 현직 목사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대단하다는 거예요. 이게.
로고는
자기 자존감, 자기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복음 전하려고 하니까 사람들 앞에서 추리닝 입고서 트로트를 추고 춤을 춰가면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나는 그 열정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면
어떤 집사님이 그런 간증을 합니다. 무슨 간증을 하냐면요, 하나님을 느꼈더니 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그런 간증을 해요. 무슨 간증을 하냐면 자기 남편 구원을 위해서 기도를 너무 많이 했대요. 새벽마다 나와서 자기 남편 구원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금식을 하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를 어마어마하게 했대요. 그랬더니 이 남편이 꼼짝을 안 해요. 금식 하나님 앞에 막 밥도 굶어가면서 남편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막 철야하고 새벽 제단 쌓고 그랬는데 그냥 요지부동이더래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요, 하도 열받아가지고 속상해가지고 새벽이 나올 때 자기 집 그 출입구에 신랑 구두가 있더래요. 그 구두를 들고 나왔대. 들고 나와서 이 제단에다가 탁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그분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구두가 먼저 나왔사오니 주인도 이 구두 따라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도 그러니까 아무리 뭐 금식 기도를 하고 새벽 제단 쌓고 기도를 하고 아무리 해도 남편이 그냥 요지부동이야. 꼼짝도 안 하더래. 그래서 신랑 구원을 위해서 신발을 하나 들고 나와가지고 제단 앞에다 딱 갖다 놓고 하나님 앞에 얘기해요. 하나님, 저 정말 속상해 죽겠습니다. 금식 기도를 하고 철야 기도를 하고 새벽 제단 쌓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전혀 요지부동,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구두가 먼저 나왔사오니까요, 이 구두 주인이 빨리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더래. 근데 이 기도를 하는데 집사님 웃기더래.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거리인가, 이게 도대체. 어디 구두를 들고 나와서 이 구두 주인의 집 따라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하면서 굉장히 웃기더래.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대요. 그 다음 주일날 그 남편이 변화해서 교회 나오더라고.
하나님 한번 웃겼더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두 들고 나와서 생쇼를 해가면서 하나님 한번 웃겼더니, 그러니까 자기가 기도하면서도 그렇게 웃겼는데 하나님은 얼마나 우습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웃겼더니 제 기도 응답해 주셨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남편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집사님의 그 열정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감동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바꾸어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이 구자억 목사님이나 이 구두를 들고서 하나님 제단에 끌고 나온 이 집사님이나 이 복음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 믿어보니까, 자기가 예수를 믿고 보니까 이 복음이 너무나 좋은 거야. 자기 남편을 보니까 너무나 불쌍한 생각이 드는 거야. 그 남편을 위해서 구두라도 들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구두 먼저 나왔으니 하나님 이 구두 주인도 좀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이런 열정이 있었다는 거죠. 구자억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자존감이, 저도요 자존감이 무척 셉니다. 누구보다도요 목사님들은요 누가 자존감을 건들잖아요. 그건 못 참아요. 근데 자존감 다 내팽개치고요. 사람들 앞에서요 추리닝을 입어가면서요 막 몸을 흔들면서요. 어떻게 쓰든 간에 사람들을 지금 복음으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 복음을 심어주기 위해서요 막 사람들 앞에서 막 이 흔드는 모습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손톱
저는 못한다니까요. 그런 거 다 내팽개치면서 이 자기 사명을 깨닫고서 복음 전하는 일에 이렇게 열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았습니다. 자, 저는 왜 이 주일날 왜 이 얘기를 하신 줄 아십니까? 우리에게도 이런 열정이 지금 필요하다는 거야. 우리의 사명이 뭡니까? 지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얘기하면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보니까 내 사명을 알았다. 예수님께서 나한테 사명을 주셨는데 나만 좋아할 것이 아니라 이 좋아하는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목숨이라도 내던지면서 전하는 것이 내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니까 내 사명이라는 건 내 목숨까지 건다. 그러면서 그 열정을 불살랐던 그런 사도 바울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